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주에 있는 농업회사 법인 황골 공희명가 대표 이경재입니다. 옛날 전통 방식으로 전통 소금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철학이라고 생각을 하면 저희 식구만 먹는 것보다는 요새는 현대인들이 식생활이 바뀌어갖고 굉장히 아픈 사람이 많고 장도 그래요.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해서 저 하나만이라도 이거를 지키고 계승하고 자식들한테 그대로 전수할 수 있는 옳은 방법을 생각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레시피를 자식들이 보고 그거를 정확하게 보고 쉽게 만들 수 있게끔 지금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공희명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된장을 많은 사람들이 먹어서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래서 만들었어요. 장류 같은 경우에는 일차적으로 간장을 안 빼요. 근데 간장을 빼게 되면 영양 성분이 좀 떨어져서 저희는 된장용 별도로, 간장용 별도로 담습니다. 그 다음에 된장을 만들 때 굉장히 중요한 그 소금을 저희는 요새 이제 미세 플라스틱 많잖아요. 그거를 이제 생각을 해갖고 가스불보다는 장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소금을 만드는데 거의 육 일에 걸려요. 저희는 위에 물은 버리고 아랫물 버리고 가운데 물만 끓인 거예요. 가운데 물만 오백 도 이상을 끓여야 이만한 솥에서 소금이 결정체가 나오면 저희가 건져서 물기 빼고 옆에다가 교반기에다 돌리는 거예요. 근데 그 오백 도 아닌 거하고 긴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맛을 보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소비자가 싸게 건강하게 많이 담을 수 있게끔 제가 만든 거예요. 저는 치유 농업에 관심이 많거든요. 마을 통째로 된장 마을을 만드는 게 제 꿈이에요. 갑갑했던 현대인들이 와서 뭐 심리적인 거, 뭐 정신적인 거, 육체적인 거 치유를 하고 갈 수 있는 그런 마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새는 소비자한테 찾아간다 그러잖아요. 옛날에는 알아서 왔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를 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죠. 특히 신활력 추진단하고 이제 이 사업을 하면서 할 수 있게끔 용기도 내주시고 뒷받침을 해주시니까 제가 뭐 중간에 주저앉지 않고 계속 가게 되었습니다. 저희 황골은 비울수록 행복해지는 기업입니다.